안녕하세요. 라오스 팍세스토리입니다. 자, 오늘 화장실 기초공사 들어갑니다. 다 이렇게 철근 어, 지지대를 다 지금 만들어 놨습니다.
สมอีกสอบหนึ่งพอดี
서바이디.
เออสบาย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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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짜오, 짜오, 흥남. 오케이? 흥남 짜오.
แดงแดงแดงต้องเรียนพ่อทีรถอีก
지금 다 주택도 미진한 점이 많이 있어요. 지금 뭐 자재도 약간 부족하다고 해서 자재가 오는 동안 이제 화장실 어, 기초공사 들어갑니다. 자, 화장실 겸 창고가 되겠습니다. 일 층은 창고, 이 층은 어, 화장실입니다. 뭐냐? 짜오? 우와? 우와 뭐? 어?
ควายควาย 응.
콰이? 어. 물소 치아 같습니다. 아직도 뭐 할 일이 많아요. 저 방 내부 방도 지금 칸막이를 안 했고, 또 문도 다려야 되고, 또 계단도 만들어야 되고, 페인트도 칠해야 되고, 또 저 난간대 또 거실부 난간대 설치해야 되고 할 일이 많은데 아직도 뭐 근 한 달 정도는 더 진행이 돼야 될 것 같습니다. 뭐 최근 몇 일간은 쉬었다고 그래요. 이 마을 축제 기간이라서. 또 마을에 어떠한 변수가 생기면 또 일을 않기 때문에 어, 공사기간을 예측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저희 집 창고에 비하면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지금 진행 중인 것은 확실합니다. 나무가 너무 많이 부족합니다. 나무를 집을 잘못 싸가지고 나무가 부족해요. 이 안쪽 지금 방을 막을 목재도 없고 저 위에 막을 목재도 없어서 지금 다 구입해야 되고,
นี่ยังว่าบ่มาหา
เขายังมามันบ่ได้ซ้อนมันมีแต่สิละล่าง
ยังว่าบ่ได้มา
또 이 바닥부도 다 미장을 하려고 합니다. 깨끗하게 공구 저 이 시멘트로 탓을 해서 깨끗하게 만들어 드리려고 해요.
내
뭐 일반적으로는 다 이렇게 그냥
เรียกว่าจ้างเขาบ่
뭐, 저
하지 않고들 사는데
그냥 못เลยแต่ว่า บ่ได้ยากหรอกหาหก แสนข้อย ก็เลยว่าให้เจ้าไปขุดเลย
그래도 좀 하면은 깔끔할 것 같아요.
พูดมันยากเราพูด
อันนี้อันนี้แต่ว่าจะให้เจ้า
집을 잘못 샀어. 나무집을 잘못 샀어. 나무 많이 부족해 지금.
그게 아니고 집, 집 사이 생겨서 이렇게 만드니까 그랬어요.
그 집도 큰
저 집 같이 만들면은 안 부족해요.
그래. 어쨌든 사 없는 거 사야지 어떻게 해요.
약간 해저 뭐 거의 거의 쌍 상마이หัวขันดอกขันใด
그거 그리고 페인트도 밖에만 칠으려고 하더라고. 내 안에도 칠으라고 써.
뭐?
페인트도 밖에만 칠른다고 하더라고. 내 안에도 칠해주라고 써.
다 지르려고 했지. 약간 마이หัวขันดอกขันใดเขาสิสั่งมาเบิดเอาอีสั่งแม่มื้อนี้เครื่องกอเครื่องหยังมาสั่งมาบอกมาเบิดเขาสิสั่งมาให้มันเดียวบาทเดียว
닭이 사람 손을 잘 타죠. 다 어, 뭐야. 나 낀, 낀, 오케이? <laughs> 웬만한 사람은 집에 이렇게 한두 마리씩 다 가지고 있어요. 굉장히 이런 게임들을 좋아하더라고요. 저 방 부족분을 합판으로 막으면 안 되냐고 하는데, 아, 합판으로 하면
왜 이렇게 약간
저기를 합판으로 하면 안 이쁘지. 그래 안 그래?
하파는 아니죠.
안 이뻐. 나무로 해. 돈 들더라도 나무로 해야지. 합판으로 하면 집 이상하지.
음, 이상하죠.
나무 합판 저 나무로 해 사서.
그리고 여기 바닥 오늘 만약에 문, 문걸 시키면 시멘트 같은 거 시키면 오늘 바로 하려고.
어, 시켜. 빨리 시켜 그러면 시켜줘.
그리고 아니 그리고 이 사람이 마리가 빨리빨리 하려고 해서 빨리빨리 하려고 해서 하니까 그래서 이 사람이 그 이 사람들 시켰어요.
어, 어.
자기가 알아서 돈 줬고 같이 하려고.
아니 그건 아, 그건 알아서 해. 누가 하든 무슨.
혹시 세니 아빠가 왜 같은 아빠인데 왜 돈 받, 받고 받고 하냐고 그럴 수도 있잖아요.
어, 알았어.
그게 아니고 이 사람 빨리빨리 하려고 해서 돈 주고 했어요.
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오케이. 어, 어, 그건 이제 여기 일을 맡아서 하시는 분이 알아서 할 일이지.
돈 주고 하려고 했어요.
내가 얘 누구 쓰냐, 누구 쓰냐, 뭐라고, 뭐 그런 말을 왜 해.
มาใช้ได้ที่ละเอามาใช้
자, 절기둥을 세웠습니다.
นี่มาใช้เครื่องนึง ใช้ลุ่มพุ่นลุ่มพุ่นเอาแล้วของพวกคนโอ้ยเต็มหมดดอกกูหา
이쪽 부분이 약간 지금 복토가 덜 된 쪽에다가 기둥을 세워서 좀 낮아요. 그래서 이쪽은 좀 두툼하게, 어, 바닥 시멘트를 할 때 좀 두툼하게 보강을 할 예정입니다. 여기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더 나오게 해서, 어, 좀 올리려고 합니다. 하단부 기초를 하고 브루크로 더 튼튼하게 이제 쌓아 올라가고 있습니다. 일단 기초 부분은 옆으로 높게 하고 있습니다. 자, 거푸집은 지금 다 이렇게 만들어 놨네요.
천사 못 끄는 거.
철사 우리 집에 있어. 봐봐.
우리 집에 있다고?
แม่มึงน้องแม่ผู้ที่สองแม่ผู้ที่หนึ่งอยู่ที่แม่ผู้ที่หนึ่งหมอเมีย มันแม่เอาผู้ที่สองแม่ผู้ที่หนึ่งเนี่ย
르르르 르르르.
แม่บอกว่าจะไปทางไหนก็เบา
ไปเมื่อยมาหอดว่าคุกกินข้าวแล้วกินข้าว
เนี่ยที่ว่า
เอ๊ะมันหอดเด้อ อันโพดอะเด้
뭐야?
แตกนะ
아, 남헌버?
น้ำฮ้อน
헤헤이. 참. 야,
บอกว่ามีหันตรง
불이 끄네.
เออโพดส่วน
모닥불에다, 모닥불 옆에다가 병을 올려놓고 물을 끓입니다. 참. <laughs> 완전.
ไปหอดเกาหลีเลยเว้ยน้ำต้มตัวนี้
헤헤.
นี่นี่นี่นี่
นี่ส้มกับพี่
<laughs>
เออคนหัว
참 머리들 좋네요.
เอาเท่าซะ
낀, 그냥 낀. 예.
เขาอีกเขาอีก พ่ อ โอ้โห กินหน่อยบ้านนั่นน่ะกินมันกินหน่อย
와이와이 낀. <laughs>
อะไรคลิปแล้วอะไรคลิปเรียบแล้ว
예.
เออเดี๋ยวสักครู่สักครู่สักครู่โอ้ยเพิ่นอยาก แกบอกเพิ่นอยู่นี่แล้ว
ไอ้ยา ของพืชน้ำเหาะเว้ยพืชหมอเสียบ่
บ่เสียบนะมันเปลืองไฟเปลืองฟืนเขาฟืนเขาอยู่นี่มืดบ่อยากต้มมาสี่หม้อเพิ่นเป็นหยัง
ไปเส้นเลยเที่ยว ฮะ ไปขี่ เราเดินเที่ยวไปไหนครับ ลวงเลยเจ้านี่เป็นเคย
자, 이렇게 하고 거푸집을 대고 이제 시멘트로 좀 보를 설치합니다. 네, 수평은 다 이렇게 물자를 이용해서 수평을 잡습니다. 여기 지금 화장실 공사도 작은 공사가 아닙니다. 이 층으로 지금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간단한 공사가 아닙니다. 저희 집 창고보다도 더, 어, 두 배 큰 공사가 되겠네요. 오토바이 고쳐. 자, 예전에 우리 자전거 펑크나면 직접 어, 펑크를 때우고 그런 시절같이 여기는 오토바이를 이렇게 직접 수리들을 많이 합니다. 음, 오토바이 고쳐요. 저 봐봐, 병아리 봐봐. 세연아, 병아리. 여기 병아리 어디 있어? 병아리 봐봐. 닭 병아리. 음, 덱.
세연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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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세연아. 오토바이 고쳐. 바이바이 한번 해줘. 바이바이. 세연아, 바이바이. 이 말도 안 듣냐? 바이바이 해봐. 아빠 보고, 아빠 보고 바이바이. 바이바이. 안녕하세요. 어, 오토바이 고쳐. 참 병아리가 귀엽네요. 병아리 귀여워, 세연아. 병아리 귀여워. 아, 아기, 아기 병아리. 그러지마, 건들지마. 건들지 마요. 더러워, 더러워, 더러워. 어, 더러워, 건들지 마. 어, 오토바이 고쳐. 오토바이 고치고 있어요. 오토바이는 많은데 쓸만한 오토바이가 없습니다. 어, 오토바이. 에이, 낀, 낀. 재밌어? 하나 사줘야겠네.
반은
พา ฟืน พาฟืน
엔냥 반은 다푼 카파이.
พาฟืนดังไฟ
<laughs> 장작을 만들고 있습니다. 우리 장모님. 어우, 깽깽. <laughs> 라왕 라왕. 이런 이제 공사하고 남은 작은 나무들 이렇게 잘게, 어, 부숴서 그런 곳에 활용하려고 하시는 것 같네요. 아, 이제 오늘 화장실 정화조를 만듭니다. 네, 라오스에 관심이 있으시거나, 어, 사셨던 분들은 놀라지 않을 일이지만, 어, 라오스에 이렇게 이런 생활을 모르시는 분들은 굉장히 놀랄 만한 일입니다. 자, 화장실을 지금 이렇게 웅덩이를 파고 있는데요. 화장실, 우리 한국에서 사용하는 정화조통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냥 자연 하단부로 자연 배수식이에요. 그리고 일반적으로 사용하면 찰 것 같잖아요. 전혀 안 찹니다. 예? 나중에 이제 그 공사하면서 제가 다시 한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동서남북으로 브로커로만 싸놓고 하단부로 그냥 자연 빠지는 거예요. 흡수되는 건데, 우리가 상식적으로는 찰 것 같잖아요. 뭐 어디나 다 이런 식으로 하기 때문에 안 찬다는 얘기죠. 자, 가로 세로 일 미터, 깊이 일 점 오 미터로 판다는데 너무 작네요. 너무 작지 않냐고 했는데 괜찮다고 합니다. <laughs> 저는 사실 이 집을 짓는데 관여를 안 씁니다. 라오, 라오스 사람들 맡겼는데 간섭하는 걸 굉장히 싫어해요. 그리고 이제 이거 유치도 세연이 엄마가 다 알아서 하고, 저는 아주 뭐 너무 보기 싫은 것만 좀 관여를 하는 편인데요. 일하는 분들 너무 간섭 많이 하면 하기 싫잖아요. 근데 이 작은 정화조 속에서, 어, 차 올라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많이 있으실 거예요. 그런데 수십 년이 지나도 그런 일이 없다고 합니다. 예, 라오스 이 토질이 물만 먹으면 아주 뭐 진흙같이 해가지고 물이 그냥, 근데 건더기는 어떻게 그렇게 될까 이해가 안 되지만 저희 집도 그러고 뭐 아마 라오스 대부분의 집은 다 이런 형태입니다. 포크레인이 있으면 몇 번만 들어 올리면 되는데, 미스터문 포크레인 부를까요? <laughs> 여기까지 왔다 갔다 하는 것이 더 힘듭니다. 어제 지금 창고 화장실을 지금 기초공사 하다가 중단됐어요. 중단되고 오늘 정화조를, 정화조를 지금 저 파고 있는데요. 아직 그 시멘트도 주문한 시멘트 모래 자갈이 아직 도착을 안 했습니다. 행행! 아, 모아이. 이게 좀 아무리 생각해도 작은 것 같아서 가로로 일 점 오 미터로 좀 해달라고 했습니다. 이게 뭐 두 사람 사용하기 때문에 작아도 된다고 하는데, 그래도 항상 여유롭게 해야 되기 때문에 약간 제가 가능하면 간섭을 않는데, 이런 중요한 것은 가끔씩 이렇게 요구를 합니다.
오케이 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제 깊이는 일 점 오 미터니까 뭐 작진 않습니다. 근데 참 몇십 년 이상이 흐르더라도 차지 않는다는 게 신기하죠.
이분은 숯을 팔러 다니는 분입니다. 에이, 다 팔았네. 한 포에 이만 이천 깁이라고 하니까요. 한 천오백 원 정도 되는 것 같네요. 이 한 포에. 이렇게 마을을 다니면서 집집마다 들려서 숯을 판매를 합니다. 자네 아까 배고파서 히우카오 앵앵앵앵
เป็นแม่นหิวข้าว
อยากนอนติ
히우카오. 많이 컸네요. 하나가.
ให้หน้าห่อนหลาย
พร้อมเฮ็ดสาร
ข้าวโพดเจียว
요즘은 가장 한가한, 한가한 시기입니다. 건기 때는 뭐, 뭐 잡으러 가기도 어렵고 또 날 뜨거워서 돌아다니기도 뭐하고. 세연이 엄마하고 세연이는 친구 집, 그 마을, 친구 마을, 그 마을 축제에 갔습니다. 국수 먹는다고. 저는 더워서 안 갔습니다. 그늘에 있으면 이렇게 덥지 않은데 햇볕만 나가면 아주 어, 많이 뜨겁습니다. 습도가 좀 적기 때문에 땀은 안 흘려요. 그늘에 있으면. 아, 땅이 단단해서 하루 종일 하고 있습니다. 이제 한 일 미터 팠는데 아직도 한 일, 한 오십 센티미터 더 바닥을 파야 됩니다. 남하이 남, 남, 남하이. 보라이? 남, 남.
เหนียวไร
어, 남.
ว่าแล้วกูกูมีกูบ่ได้ซื้อแล้วกูเจ้าไม่อยากขอที่ข้าพเจ้าเลยข้าขอได้มืออื่นก็เอาก็ได้เจ้าห่อนเนี่ยขอเอา จัดการนะ
교대로 하는데도 이렇게 힘이 듭니다. 약간 물기가 있는데도 완전히 마르지는 않았는데도 이렇게 잘 안 되네요. 진흙처럼 뭉쳐 있습니다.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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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꿍 까꿍. <laughs> 자, 작업은 다시 순조롭게 시작되고 있습니다. 오늘도 함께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자, 한국은 이제 꽃피는 봄날입니다. 비가 좀 내린다고 소식 들었는데, 어, 즐거운 봄나들이, 활력이 넘치는 봄기운 가득 받으시고 건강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자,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